여러분, 어서 오세요. 의뢰를 맡으시겠나요? 그 의뢰를 받는 거군요. 잡화점에 마리로부터 온 의뢰로군요. 잡화점에서 판매하는 물건 중 일부는 재료를 마리가 조사대원에게 부탁해서 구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부탁도 판매할 물건의 재료를 구해달라는 부탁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잡화점으로 가서 마리에게 들어보세요. 의뢰를 맡으시겠나요? 이 의뢰 말이군요. 최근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떠돌고 있습니다. 안개가 짙어지는 밤이면 사람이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르타는 안개가 자주 발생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안개가 극심한 날이면 길을 잃거나 바다에 빠져 실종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소문에 따르면 일어난 실종이 사고가 아니라는 겁니다. 안개 세계로 끌려갔다는 것이죠. 안개 세계의 사람이 마을 주민을 끌고 가다니 들어본 적 없습니다. 단순한 나쁜 장난일까요? 아니면 어떤 근거가 있는 이야기일까요? 조사단 지원 사무소에 올리비아가 목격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올리비아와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의뢰를 받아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잡화점은 여러 가지 물건을 팔고 있지만 대부분 조사대원 여러분이 구해오시는 재료로 만듭니다. 그런데 최근 회복약을 구하는 사람은 늘어나고 재료를 구해주시는 분이 줄어들어 회복약이 매우 부족합니다. 회복약을 만들어주는 연금술 공방에 따르면 안개숲에서 얻을 수 있는 붉은 머리버섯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붉은 머리버섯을 가져다 주시겠습니까? 어서 오시는 겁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아, 그 이야기 들으셨군요. 그거라면 제가 목격을 했다고 할까, 아니라고 해야 할까. <laughs> 그게 말이에요. 보긴 봤는데 정확하지 않거든요. 안개가 심하던 밤 항구 주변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몰래 접근해봤죠. 가봤더니 그곳에서 무기를 들고 있는 실루엣이 마을 주민들을 끌고 가고 있었어요. 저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 구하려고 경비병을 부르러 갔다 왔는데 그땐 이미 아무도 없었고 두건으로 보이는 물건만 있었어요. 그 두건의 형태를 볼 때 안개의 숲에 있는 추종자들이 분명해요. 으, 언제 그들이 마을로 와서 사람을 잡아갈지. 도와드릴까요?
저와 그분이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모두의 뒤에 있을게.
출발은 아직이야.
모두의 뒤에 있을게. 모두의 뒤에 있을.
야호! 건강하게 잘 있었어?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응? 유괴 사건? 아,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사건 말이지? 추종자들의 짓이라고 추측하곤 있지만 증거가 있어야지. 녀석들을 조사하면 뭔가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아, 너희들 혹시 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조사대원 본 적 없어? 잃어버린 여동생과 닮았다는 조사대원을 이곳에서 봤다고 해서 말이야. 우연히 마주치게 되면 나에게 알려줘. 부탁이야.
방해라고! 이렇게 보여도 과거에는 무수한 전사였는데. 방해라고! 악마와 싸우던 시절이 생각나네. 방해라고! 방해잖아! 악마와 싸우던 시절이 생각나네. 방해라고! 악마와 싸우던 시절이 생각나네. 방해라고! 신이시여, 우리에게 승리를!
내 차례네. 유와 같이.
나의 힘을 받아라!
네네, 내 차례! 뜨거울지도?
그럼 이번엔 제 팬이요.
이번 이번에는 내 차례야. 아! 안 되잖아. 네네, 내 차례. 써버리겠어. 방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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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볼 만한 적이 있어. 신이시여, 우리에게 승리를!
바람처럼 움직일게. 비와 같이.
실력을 보여줄게. 라고?
나의 검을 받아라!
그분의 은총을 신이여.
성기사의 힘을 보여줄게. 아! 네네, 내 차례. 써버리겠어.
내 차례네.
<laughs> 놀아드리죠.
내 차례네. 비와 같이.
네네, 내 차례. 뜨거울지도.
<laughs> 그럼 이번엔 제가 앞으로의 고통.
나의 검을 받아라! 목숨이 아깝지 않는 녀석부터 덤벼라!
이번에는 내 차례야.
다!
어머나, 하필. 그럼 이번엔 당신들대로.
임무를 지속 바람처럼 움직일게. 비와 같이.
진심으로 해볼까? 써버리겠어! 방해라고! 저기 있는 녀석 나한테 덤비려는 거야?
전투 개시. 바람처럼 움직일게. 비와 같이.
네네, 내 차례. 써버리겠어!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이번에는 내 차례야. 하!
그분의 은총을 신이여.
내 차례네.
실력을 보여줄게. 야! 에이! 당했잖아.
전투 개시.
실력을 보여줄게. 뜨거울지도.
맞출 수 없어. 내 차례네. 비와 같이.
나의 검을 받아라! 목숨이 아깝지 않는 녀석부터 덤벼라!
이 정도로는 날 맞출 수. 이번엔 내 차례야.
그럼 이번엔 제가.
신이요. 실력을 보여줄게. 써버리겠어.
바람처럼 움직일게.
나의 검을 받아라! 쳐라!
이봐 너희들, 붉은 머리 버섯을 찾고 있지? 적은 아니니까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보여도 조사단에 등록된 정식 대원이거든. 내 이름은 한스. 조사대의 한 사람이지. 지금은 동료 없이 혼자 다니고 있지만 너희들 이번에 들어온 신입 조사대이지? 너희들이 모은 버섯 말이야. 나에게 넘겨주지 않을래? 대신 마리에게 전해줄게. 내가 보상을 받고 싶거든. 아? 진짜? 그럼 사양하지 않고 받아가도록 하지. <laughs> 정말 착한 녀석들이군. 그래서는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없어. 같은 조사단이라도 믿지 않는 게 좋아. 상대를 속여서 이용하려는 녀석들이 많으니까 만만하게 보이면 안 돼. 기억해두라고. 그럼 다음에 또 보자.
방해라고! 방해라고! 이렇게 보여도 과거에는 우수한 전사였는데. 이렇게 보여도 과거에는 우수한 전... 나의 강한 마법을 보여줄 때네.
내 차례네. 비와 같이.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네네, 내 차례. 뜨거울지도. 성기사의 힘을 보여줄게. 아!
그럼
에이! 방해라고! 방해라고! 방패가 필요한 시간이네.
내 차례네. 비와 같이.
나의 검을 받아라! 목숨이 아깝지 않는 녀석부터 덤벼라!
개시.
아직 더 놀 수 있답니다.
네네, 내 차례. 뜨거울지도.
좀 더.
이번에는 내 차례야. 아!
바람처럼 움직일게. 비와 같이.
실력을 보여줄게. 빵야!
아직 더 놀 수 있답니다.
봐라, 사무라이 대장의 실력을!
방해라고!
어디 볼까? 방해라고! 적이 나타났어. 조심해서 이동하자. 적이 나타났어. 조심해서 이동하자.
여러분, 어서 오세요. 맡으신 의뢰를 보고하시겠나요? 의뢰를 완수하고 돌아오셨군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일로 마리뿐만 아니라 다른 조사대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의뢰도 잘 부탁합니다. 맡으신 의뢰를... 소문의 사건은 어떻게 되었나요? 네? 추종자들에게서 나온 물건이라고요? 이것들 대부분이 아르타 왕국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진 소품들. 아무래도 소문은 사실인 것 같군요. 하지만 안개가 짙은 날에만 일어나는 걸까요? 알 수 없지만 우선 마을의 경계를 강화해야겠습니다.